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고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방정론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자, 밀떡에 오신 분들을 환영하면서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또 댓글 많이 해주시길 기대하면서, 예, 그건 뭐예요?
꽉꽉 눌러주시라는 뭐.
이게 로마 황제가 이렇게 검투사 죽이라는 신호인 줄 알고.
이거 아니에요?
네.
난 가끔 이런 걸 잘 못해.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다시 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laughs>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네.
예, 특히 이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지금 보고 계신 것들에 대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나중에 이게 이제 알고리즘으로 작동할 때 내가 좋아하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것에 많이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좀 눌러주시고, 구독은 이미 누르신 분들이 대다수라고 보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주변에 입소문도 좀 많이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배고픕니다. 네.
사실은 저는 뭐 이렇게 좀 자부하는 것이, 밀리터리 관련된 뭐 팟캐스트나 유튜브 채널들 보면 겉으로 화려한 것들 많아요. 막 미사일 날아가고 막 이런 거 막 휙휙 거리는 영상으로만 나오고 내용 크게 없는 것들 제법 많더라고요. 아, 저희 밀떡은 자부합니다. 아, 내용 하나만큼은 가장 알차다.
그럼요.
예.
네.
아, 이게 뭐 사실 저나 정명섭 작가보다는 이 양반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눈 감고도 미사일 소리를 다 아는.
네.
예.
들으면 이게 어느 미사일인지. 네.
예.
한미만 보고도 이게 잠수함이 어떤 형태인지.
그렇죠.
네.
아, 미션 임파서블 이번에 나온 최종 시리즈 보고 그 잠수함이 1형인지 2형인지 한 방에 얘기할 수 있는 사람 나와보라 그래요.
네. 그렇죠. 일단 그 잠수함이 어떤 잠수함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었겠죠. 네.
그럼요. 난 100% 잠수함 세트라고 봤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근데 그런 얘기 해주는 밀떡입니다.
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고, 자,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볼 내용은 지난 6월에 있었던 대한민국 방위산업전이 있었고, 여기 뭐 여러 가지 또 전시된 무기들이 있었으니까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죠. 뭘 가장 주목해서 보셨습니까?
여러 개가 정말 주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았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작년에 DX코리아에서 주목해서 나왔던 거가 좀 더 발전돼서 이야기가 들리는구나 해서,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전을 보면서 우리가 더더군다나 빨리 갖춰야겠다 하는 것이 생각이 나서
음. 음.
네.
음.
이번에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한국형 엑스칼리버하고
어.
아하, 아하.
탄도 수정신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완료가 된 그런 무기체계인데 꼭 필요해서 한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DX 코리아에서도 그 풍산이나 한화 부스에 가면은 155mm 포탄에 관한 것들이 나와서 옛날에 제가 어설픈 밀덕이었을 때는 안 보고 지나갔죠.
일단,
왜냐하면 탱크나 비행기 봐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그죠.
포탄은 재미없으니까.
근데 포탄을 가서 야, 이게 포탄에 날개가 달려있네?
아.
뭐 GPS로 날아가? 뭐 한국형 엑스칼리버? 뭐 이런 것들을 아주 아주 꼼꼼하게 보더라고요. 저도 어떻게 보면 밀덕을 통해서 진짜 중요한 무기가 뭔지를 알게 됐던 거죠.
사실 따지고 보면 작은 미사일 아니에요?
거의 그렇죠.
오, 네.
저는
예, 아주
아주 좋은 표현이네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적절한 표현이시에요.
네, 네.
그러니까 날아가서 타겟을 찾아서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오히려 실제 전투에서는 훨씬 더 효율성이 있지 않을까.
가성비도 있고요.
그렇죠.
예.
예.
왜냐면 미사일을 진짜 쏘려면 미사일 발사대, 레이더 이런 걸 다 갖춰야 돼.
그러니까 뭐 갖춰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근데 한국형 엑스칼리버라고 부르는 게 결국 GPS를 이용해서 장거리 사격을 통해서 고가치 표적을 파괴한다 라고 보니까 미사일과 포탄의 중간인데 미사일적인 성격이 강하고, 근데 시급한 게 하나 있어요.
예.
한국형 엑스칼리버를 계속 얘기하는데 이 와닿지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빨리 한국형 제식 명칭을 붙여야 돼요.
이름을 하나 붙여야 된다.
엑스칼리버라 그러면 다들 어릴 때 봤던 그 아더왕인데 그 한국형 엑스칼리버라고 하니까 저는 마음에 안 듭니다.
아더왕이죠. 예.
빨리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름 뭐 하나
편전, 국궁에 쓰던 화살 중에
더 안 와닿지 않아요 지금?
<laughs>
그 영화 활에 잠깐 나왔어요.
예.
이렇게 짧은 화살인데 엄청 멀리 날아가거든요. 네, 이게 그걸 편전이라고 부르는데, 네.
편전. 근데 너무 멋이 없는데.
근데 원래 편전보다 더 이제 많이 쓴 이름은 애기살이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포탄 이름에 적절치 않아서.
애기살. 포탄 이름으로 치기에는 애기라는 표현 조금 가벼워 보여요.
그렇죠. 네.
혹시 박찬준 의원께서는 떠오르는 이름 있습니까?
저는 기대돼요.
지금 당장은 없는데 말씀하신 거에서
<laughs>
지금 얘기하면 막 채택될 것 같잖아.
그러니까, 네, 네.
<laughs>
조금 아니다 싶었던 게 하나가 엑스칼리버, 한국형 엑스칼리버든 뭐 엑스칼리버 포탄의 의미는 과연 그게 장사정에 있을까요? 아니면 정확성에 있을까요? 지금 말씀하신 건 장사정 쪽으로
멀리 가는 거. 예.
네, 네.
얘기하시는데 사실은 정확성이거든요.
정확도, 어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적절한 표현을 써야 된다라는
네이밍은 아닌 것 같다.
네.
거죠.
정확도에 이제 좀 뭐랄까 중점을 두는 네이밍.
네, 네.
여러분 한번 댓글 달아주시죠. 어떤 이름이 좋을까요? 이게 사실은 여기서 제안해가지고 채택된다면 이것도 하나의 대박이 될 수 있는 거죠.
대대박이죠. 예.
이거 되면 굉장히 좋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련장 미사일도 뭐 천무 와닿긴 하지만 저는 신기전이 훨씬 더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영화 신기전으로 많이 알려졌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신기전이라는 이름이 분명히 있었던 것이고
그렇죠.
네.
과거에 역사에 존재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위력이나 어떤 형태나 원리나 이런 것을 우리가 알게 됐잖아요.
네.
그만큼 이제 우리 민족 자체가 멀리서 때리는 걸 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번에 한국형 엑스칼리버 말고 좀 더 적절한 이름이 있다면, 그리고 나는 여기서 약간 국제적으로도 통용될 수 있는 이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 네.
이런 것들 한번 장명 센스를 발휘하셔가지고 저희 댓글에 남겨주신다면
그렇죠. 네.
어떻게 지금 방금 생각한 건데 일격? 일격이면 어떨까요?
일격,
예.
네.
일격,
초탄 한 발에 이제 끝난 거죠. 예.
완판치 어떻습니까?
아, 그것도 괜찮습니다. <laughs> 약간 싸지만 괜찮아요.
영어로 하면 <laughs> <laughs> 영어로 번역되면 one shot one kill.
예. 예.
아, 뭐 그런 것도 좋고, 예.
네. 네, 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네.
아니, 원펀치 이거보다 완판치가 낫지 않아요?
빤치 좋습니다.
훨씬 강하게
네, 맞습니다.
예, 예,
느껴지고, 예.
네.
예.
쓸데없는 얘기를 좀 했었는데 여러분의 댓글로도 아이디어 받고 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이 이야기 본격적으로 좀 해보죠. 한국형이라고 이름 붙는 거잖아요.
네, 항상 붙죠, 항상.
한국형이라고 이름 붙이면 뭐 다른 게 있는 거예요?
우리 흔히 말하는 엑스칼리버하고?
엑스칼리버 입장에서는 없습니다.
없다.
예, 원래 이 엑스칼리버가 M98이라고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제일 먼저 개발을 성공해서 제식화했죠. 그게 벌써 2007년이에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된 건데 더군다나 미국은 그 단가를 낮추는 거에 성공했어요.
2007년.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한 6천만 원? 그 정도, 예, 한 발이죠.
한 발에.
그 정도의 이제 양산을 했고 그것들이 실전 배치가 돼 있는데 다른 국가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어서 뭐 채용을 하지도 않았고 뭐 수출도 안 됐는데 우리가 사실 필요했었겠죠.
예, 예.
그렇지만 우리는 전략이 좀 달랐어요. 이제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 2014년으로 좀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2014년 2월 28일로 제가 기억하는데
야, 뭐야.
저런 날짜를 어떻게 기억해? 본인 생일은 알아요?
3월 7일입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그
야, 여기서 생일 기억 못했으면 진짜 대박인데.
예.
네.
75차 이제 방사추위에서 어떠한 결정을 내렸냐면 초장사정 포탄 개발.
초장사정.
여기서 초장사정은 와, 그 당시만 해도 저도 가능해 이게 막 이렇게 저는 생각했어요.
가능할까?
이게
어느 정도 길이면 초장사정이라고 합니까?
무려 100km의 사정거리를 목표로 개발을 시작했어요.
어허.
원래 우리가 좀 더 많이 나가는 포탄 중에서 알고 있는 게 베이스 브리스탄, 비비탄이라고 그러죠.
네.
근데 애들 갖고는 그 비비탄이 아니고
아닙니다. 네.
말고, 예.
항력 감소탄이라고 그러죠.
그쵸.
예, 그 탄 플러스 또 랩탄도 있잖아요.
그쵸. 네.
로켓 보조 추진탄이라고 그래가지고 155mm의 후미에 이제 로켓을 달아가지고 로켓 추진으로 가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상당히 더 거리가 나가요. 그래서 그런 랩탄 우리가 흔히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럼 랩탄 플러스 비비탄까지 플러스된 그런 기술력에다가 날개를 달아요.
비비탄 탄에다가.
예, 그러면 훨씬 더 멀리 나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해서 이러이러하면은 이런 포탄이 개발될 수 있다, 가능성이 있다 해서 추진을 했는데 아이디어 차원이 아니라 사실 자신감이 있었겠죠.
그때는 아이디어였던 거예요?
음.
업체도 자신감이 있었고 풍산에서 주로 개발을 했는데 사실 이제는 비밀이 아니라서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실패를 했어요.
예.
음.
2014년에 얘기되던 부분들이, 예.
예, 많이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가 주력이 뭐예요? K9, 그 유명한 K9이죠.
그죠.
K9 구경장이 어떻게 됩니까? 52 구경장이거든요. 52 구경장의 포압을 견딜 수 있는 그런 포탄이 돼야 되는데 자꾸 그 아까 얘기했던 날개 부분 있잖아요.
음.
예.
가장 많이 이제 요즘 공표된 게 그거죠. 날개 부분의 손상이 좀 많았다.
음.
그냥 어찌어찌 날라가요. 근데 10발을 쏘면은 그것이 뭐 한 발 정도는 그럴 수 있어도 9발 정도는 날라가야 되잖아요.
음.
그래가지고 목표가 달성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다는
네네.
음.
거죠. 그래서 개발 실패를 겪다 보니까 굉장히 좀 초조해지고 또 여기에서 우리가 장사정을 얘기했던 게 북쪽 동네가 워낙 그들 말로는 장사정의 방사포 그리고 자주 자행포라고 그러죠. 자행포를 갖다가 배치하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응으로 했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제는 도를 넘어갔어요.
그렇죠.
음. 음.
북한에서 300mm 방사포, 400mm 방사포가 나오면서 걔들 말로 뭐래요? 사거리가 150km 뭐 심지어 뭐
대전까지도 때린다 뭐.
네.
300km까지도 얘기하잖아요.
예. 예.
대전까지 날아가는 거는 300km짜리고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100km 개발해봐야 소용이 없잖아요.
소용이 없죠.
예.
그리고 계속 실패를 한다. 방향을 틀자.
더 멀리 가는 걸로. 어.
방향을 틀고 이 방사포에 대응하는 거는 우리의 천무로 가자.
어.
그래서 천무 개발 당시에 천무2까지도 미리 같이 동시에 개발했던 거예요.
어허.
그래서 지금 폴란드가 굉장히 입맛을 다시고 있는 290km 장사정에 300km로 보죠.
음. 예.
장사정에 로켓탄이 있죠. 그 유도탄 천무2로 대항하자. 그리고 KT즘도 있잖아요. 이제는 KT즘으로 해서 대항을 하자.
음.
그렇다면은 이제 대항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자행포, 적들의 자행포라지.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정말 중요하게 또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이건 언론에서 얘기하면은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네.
왜냐? 북한 진공작전을 우리가 생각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럼요. 네.
예.
7군단 7군단 하지만 7군단은 그것만을 위해 존재하는 부대예요.
음.
부대죠.
하나의 군단이란 말이에요.
음.
거기에 알맞은 무기체계에서 정말 필요한 게 뭐야? 앞에 있는 적들의 pinpoint 공격을 하는 그런 화력이 있으면 진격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죠.
그렇죠. 예.
지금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지금 쩔쩔매는 게 그렇죠.
그게 안 되는 거지. 예.
후방에 뭐 맞습니다.
전선은 겹겹이 쌓여 있는데, 이렇게 방어망이, 예.
예, 5, 60km, 70km까지 날아갈 수 있는 것을 때리면 되거든요.
그 뒤를 때리면 되는 건데. 예.
근데 그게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만약 갖고 있으면 훨씬 수월할 수
그럼요.
그렇지.
있다.
예. 우리는 또 지형 자체도 그런 것 같아요. 예.
좀 잔인한 얘기인데 두 번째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 평양을 중국보다 빨리 점령하는 거에 따라서 우리 민족의 향후 운명이 걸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체계, 그렇죠.
아, 그렇게 보신다. 예.
어떤 인명 피해를 입건 어떤 피해를 보건 중국보다 먼저 평양에 입성을 해야 한반도에서 우리 민족이 살아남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거기에 맞죠.
예, 그래서 이제 제2 신속 대응 사단,
그렇죠.
음.
신속 대응 사단 이 사단은 그걸 위해서 있는 부대고요.
예. 예.
물론 거기에 화력은 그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진격하는 기갑부대가 진격하는 거를 지금 제가 얘기한 거고 그 부분은 또 다른 경량의 화력이 필요한 건데 그건 이제 다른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고 어쨌든 주 방향은 맞아요.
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정말 필요한 거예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정확도, surgical strike라고 그러죠. 외과 수술식의 정확한 화력을 위해서 개발하려면 뭐가 다시 엑스칼리버로 간 거예요. 근데 사실 참 다행스러운 건 엑스칼리버, 한국형 엑스칼리버는 사실 2014년 10월인가부터 2019년 9월경에 개발 완료가
그러니까 참.
음.
됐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개발 완료가 돼 있는 무기체계예요. 그건 됐는데 사거리가 조금 부족해요.
음.
정확해야 되니까.
네네.
거기에 플러스 일반 포탄, 뭐 베이스 브리탄이라든가 아니면 랩탄 같은 데다가 신관을, 탄도 수정 신관이라는 그런 무기체계가 있어요.
그죠.
신관을 그런 탄도 수정 신관으로 장착을 한다면 사거리가 어떻게 되든 간에 그 목표하는 바대로 가요.
아, 지금 탄도 수정 신관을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말하자면 탄도 자체를 수정할 수 있다. 바꿔 끼울 수 있다.
목표하는 대로 오차가 생길 거 아닙니까?
예.
지금 장사정의 초장사정까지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만 장사정의 포탄들이 우리가 개발을 사실은 했어요. 이거 여기 조금 조심스럽습니다만 개발했다고 제가 공표하겠습니다. 풍산에서
만약 이게 문제가 되면 본인이 잡혀가는 거죠?
또 박 의원님, 네네.
예, 제가 잡혀갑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실전 배치까지는 얘기 않겠습니다. 그건 비닉이니까, 정말 비닉이니까.
네.
그런데 다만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그거는 또 명중 오차라고 그러죠.
개발은 됐다. 아.
조금 돼요.
약간 넓다는 거죠.
예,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700m 정도예요.
예.
음.
예. 아, 근데 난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예민한 정보 같은데 이렇게 막 얘기해도 되는 거예요?
네네.
되죠.
저 안 되죠. 네. 아니, 이렇게, 네.
그 정도는 될 거예요.
그 화면을 이렇게 약간 갈라줄 수 있나?
<laughs> 네네네.
<laughs> 예, 말씀하십시오. 예.
그래서 이 사거리는 제가 얘기 못 드리겠습니다. 근데 상당한 사거리에서 발사를 해서 그것이 한 발만 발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우리는 이제 K9으로 발사를 하니까 상당한 TOT 사격도 하고 상당히 발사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700m라면 사실 그 일대는 다 초토화가 되니까
일대를, 네.
그렇겠죠. 예.
그렇지만은 반면에 그 진격 작전을 벌일 때는 초탄 일격으로 봤을 때는 그게 아닌 거죠.
음.
엑스칼리버 같은 경우는 미국의 엑스칼리버를 보면은 명중 오차가 1.9m예요.
음.
상상이 갑니까? 1.9m면 어마어마한 거죠.
제가 아는 저 김일중이라는 방송인이 있습니다.
네네.
키가 190이에요.
네, 그 차이인 거죠.
머리끝을 겨냥해서 발끝에 맞으시는 거네요.
그 정도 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거죠.
네.
예. 그 양반 보고 싶다.
아이구야, 대단.
예전에 많이 봤는데. <laughs> 한번 놀러 오세요.
요새 저 MBC에서 라디오 해요.
<laughs> 아, SBS를 버렸구만.
예, 여성시대. 예.
네.
아, 버린 게 아니라 SBS가 안 찾아줬다. 본인은 본인대로 투덜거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정보 아니니까요.
네, 넘어가시죠.
넘어가죠. 예.
예.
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그 정도의 명중오차. 그래서 탄도 수정 신관을 개발한 국가는 대표적으로 미국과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의 탑건이라는 그런 명칭을 붙인 탄도 수정 신관이 있고요.
네.
미국에는 PGK라고 흔히 이제 부르지만은 정식 제식명이 M1156이에요. M1156 신관이 상당히 정확해요.
음.
명중오차 한 30m 정도입니다.
음.
700m에서 30m로 줄이면 어떻게 하겠어요? 뭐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데미지가 입혀지는 거니까.
어마어마한 차이로 데미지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은 개발을 늦게 시작했어요.
예.
음.
우리가 예.
예, 이제 시작을 탐색 개발은 한 것 같고요. 본격적인 체계 개발에 들어가는 게 내년부터 들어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게 미국도 상당하게 오랫동안 걸린 개발 사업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난이도도 있어요.
음.
근데 우리가 경쟁력을 갖는 게 미국에서 긴 시간 준비했던 걸 우리는 그 속도를 확 줄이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제발 그렇게 되길 빕니다. 예.
여기에 이제 좀 기대를 갖는 건데 그렇다면 이제 이 탄도 수정 신관을 우리 기술로 뭔가를 만들 수 있다.
네.
예.
아, 이게 경쟁력이 많이 생긴다. 그러면 있을 수 있는 어떤 효과? 뭐 이렇게 K방산에 또 큰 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가 일단 개발하면 적어도 미국 수준이나 미국 수준 이하로 단가를 낮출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가격 경쟁력 생긴다. 아, 예.
어마어마한 거죠. 지금 미국의 탄도 수정 신관이 걔네들도 엄청 낮췄어요. 그래서 1,000만 원 정도 수준이에요.
음.
어, 어허.
상당한 거죠. 그리고 굉장히 대량 생산해요. 한 로트에 10,000개 정도를 생산할 수 있어요.
음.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지금 개발을 하기 전까지 공백 기간이 있으니까 우린 필요하잖아요. 정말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 들여오자라는 의견이 지배적이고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음.
미루어 짐작컨대.
예, 이건 짐작입니다. 예.
네, 좁은 소견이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서는 그 과도기가 좀 위험해요. 저는 제가
그렇죠.
사실 그걸, 그렇죠.
볼 땐.
그걸 커버를 하긴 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저는 국방정론을 내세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꼭 진짜 그랬으면 한 강한 주장을 또 내세우는 사람이니까.
음. 왜냐면 또 미리 들여놔서 우리가 운영을 해봐야 우리가 새로 우리 국산을 실전 배치할 때
당연하죠.
아니, 그럼요. 예.
오류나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죠.
그렇죠. 예,
네.
예, 만져봐야지 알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된다 그러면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대량의 많은 포탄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신관을 다 탄도수정 신관으로 많이들 교체해버리면 적어도 재고 수량의 30%를 그런 정밀한 뭐 엑스칼리버가 됐던
신관만, 네.
어허.
탄도 수정 신관을 장착한 포탄이 됐던 그런 정밀한 포탄을 갖고 있으면 초기에 제압을 완전히 surgical strike로 무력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남은 잔챙이들 내지는 화력 지원을 위해서 나머지 일반 포탄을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쏟아붓는다. 70% 쏟아붓는다. 가장 효과적인 그런 전력이 되지 않을까.
화력 수단이 되고 또 155mm를 운영하는 국가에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비춰지는 무기 체계죠.
그렇지.
그렇죠. 나아가서는 방위 산업.
신관만 갈아 끼우면 되니까.
예. 우리가 K방산, K방산하고 얘기도 많이 하지만 저는 절대적으로 얘기하는 게 K방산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닙니다. 그리고 K방산을 목표로 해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따라온 게 K방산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장사하려고 무슨 공산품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 아니면 뭐 다른 사람들이 우리 집을 못 넘게 담장을 막 높이는 기술을 만들었는데 이제 그게 수출이 되는 거죠.
여기저기 필요한 것이고. 이게 지금 이제 포탄 얘기하면 가장 중요한 미덕이 멀리 가고 정확하게 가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의 경쟁력. 예, 탄도 수정 신관을 우리가 우리 기술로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면 그 경쟁력은 굉장할 것이다.
음.
뭐 가격 경쟁력 그리고 양에서의 어떤 경쟁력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지난번에 애리조나 사막에서 우리가 K9을 미국에 끌고 가서 미국에서 만든 엑스칼리버하고 탄도수양 신관을 장착한 초장사정 포탄을
쏴봤어요?
네.
때렸잖아요. 거기에 대한 데이터는 공개하지 않았잖아요.
그쵸.
그게 굉장히 기밀인 거예요.
음.
어디까지 날아갔을까 정말 상상만 해도 저기 한데 이게 만약에 그게 결과론적으로 언론에서 나온 건 대단히 성공적이었다는 거잖아요.
음.
그렇다면은 K9 52기 구경장을 견딜 수 있는 그런 포탄이라고 봐지고, 예, 간접적으로 우리도 아, 이걸 활용해도 되겠구나.
신관이 개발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K9A3는 구경장이 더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58 구경장이잖아요.
네.
그러면 사거리가 좀 더 늘어나거든요.
그냥 일반 포탄 써도 구경장이 길기 때문에 훨씬 몇 킬로 더 날아가는데 여기에다가 그 항력 감소 장치, 뭐 신관 이런 거 갈아 끼우면 더 멀리 날아가는 거죠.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한 간접적인 데이터가 이제 애리조나 사막에서 나왔고 생각이 났어요.
맞습니다.
그 포탄 이름. 네, 제식 명칭 정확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측면에서 하면 주몽이죠.
주몽.
네, 일발필주.
오, 좋다.
네.
좀 괜찮아 보여요.
<laughs> 네.
저희 집안의 조상님이시기도 하기 때문에, 예.
아, 그러십니까?
네, 네.
예.
아, 주몽 좋네요.
그렇죠.
그렇죠.
주몽 다음에 뭐 유리왕 갔다가 이게 쭉 마지막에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뭐 마지막에 저기 광개토대왕 가고 그 뒤로 쭉 가면 어때요?
우리 박혁거세님도 좀 생각을.
그렇죠. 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그건 알 아닙니까? 아, 예.
<laughs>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안녕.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